그대는 선샤인 나만의 햇살, 힘들고 지친 날 감싸줘요. 그대 말 못해도 알 수 있어요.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
그대는 선샤인.
네, 구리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 5월에 네, 목요일 아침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뵙고 싶었습니다. 네, 요즘에 점점 포근해지고 예, 날씨가 너무 좋죠. 여러분들 길가에는 꽃들이 있고 네, 잎들이 고개를 들었어요. 네, 여러분들 구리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 시민DJ 세 번째 미녀 남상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장사 준비 중이신 상인님들 또 이용객 여러분들, 네, 상큼하게 제가 힘 모아서 방송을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선선한 바람까지 불어서 오늘 참 기분 좋은 목요일인데요. 여러분들 5월 네, 함께 지혜로움과 동행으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첫 곡 준비해봤거든요. 여러분들 좋은 팝송 한 곡 같이 듣고 오실게요. 셀린 디온의 My Heart Will Go On 같이 듣겠습니다. 네, 구리전통시장 매주 목요일은 칭찬하는 날입니다. 오전 11시부터 12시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제 만나러 갑니다의 시민 DJ 세 번째 미녀 남상화입니다. 네, 이 시간도 색다르게 많이 즐거운 5월의 시간으로 세 번째 미녀가 전해드릴 텐데요. 저의 프로그램 구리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는요. 오랫동안 이렇게 장사하시면서요. 서로의 마음과 마음을 확인하지 못해서 잠시라도 혹여라도 이렇게 생겼던 생채기 등등 있잖아요. 또 무심코 지나치시는 그 일상의 많은 시간들 속에서 전통시장 안에 이용객 여러분들과의 사고 팔고 하셨던 그 시간들, 고된 시간들로 또 하루가 저물어서 많은 것들을 또 지나쳐 살아가시지만 그 바쁜 생활들로 인해서 우리가 잊고 살았던, 놓쳐버렸던 그런 일상들, 아니면 잃어버렸던 느낌, 느껴갔었던 그런 감정들, 이런 것들을 느껴보는 사연 코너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인생을 살다 보면은요, 이웃에 있는 친구나 지인분들이 더 위안이 될 때가 정말 많습니다. 마음에는 있는데 또 하고픈 말 다 못하고 그런 경우 종종 많이 있으시죠? 저의 프로그램 구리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는요, 서로의 마음을 나누시고 또 서로의 소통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보시는 그런 배려 깊은 소통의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 잠시 노래 신청곡 하시는 방법 쉽게 소개해 드릴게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요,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참여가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가요, 010-2187-2902. 여러분들의 신청곡을 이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지금 등록해 놓으세요. 여러분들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음악이 듣고 싶은 순간 010-2187-2902 잊지 마시고요. 강한 열정으로 꼭 등록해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봄의 기운 음색으로 편안하게 신나게 준비해봤습니다. 브레이브걸스의 운전만 해, 안성훈님의 천년지기 꼭 보실게요. 와, 세 번째 미녀도 신났습니다. 방금 들으신 곡은요, 신났는데요. 안성훈 가수의 천년지기, 너는 나의 힘이야 보배야. 아, 가사가 너무 좋지요. 우정의 단 높이 들게 하는 듯 합니다. 네, 좋은 음감으로 쿵짝쿵짝 5월에 기분이 함께해서 참 좋습니다. 조심스러운 이 시기지만 꼭 여러분들 힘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공손하면 무시당하지 않고 관대하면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 그리고 그 전곡은요, 들어보신 대로 요즘 너무너무 인기 많은 가수죠. 여자 그룹이죠. 브레이브걸스 인기 대단합니다. 운전만 해 예전 노래 들려드렸고요. 네, 음악은 어쨌든 우리에게 모두에게 힐링을 주는 것 같습니다. 사람 냄새 시끌시끌한 구리전통시장, 네, 전통시장 찾아오신 이용객 여러분들 발걸음으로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자, 그럼 구리전통시장 너무너무 행복한 첫 코너죠. 칭찬 주고 받고 출발합니다.
네, 첫 코너인데요. 칭찬 주고받고는요, 이웃 사촌 간의 이야기 또는 시장 상인님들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10년 전쯤에 MBC 프로그램 중에서 칭찬합시다의 벤치마킹 프로그램인데요. 누군가를 칭찬하면서 시작하는 하루하루 정말 정말 너무나 멋진 일 아닐까요? 세상을 살다 보면은요, 우리가 바빠서라도 또 쑥스러워서라도 잠깐씩 놓쳐버리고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 분명히 있습니다. 그중에 우리가 매일 하면 좋은 얘기 매일 해야 됩니다. 네, 마법이 담긴 말이 있습니다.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중요한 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고하고 계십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네, 덕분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코너인데요. 서로의 놓치고 있었던 감사함, 고마움을 방송을 통해서 전달하는 첫 번째 칭찬 주고받고인데요. 여러분들 가슴이 따뜻하고 희망을 주는 그런 목요일로 제가 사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가족이나 주변 분들한테 어떻게 맞이하고 계실까요? 두 손이 많이 불편하신 이분은요, 늘 마음이 긍정적이세요. 배려, 격려가 또 대단하십니다. 세 번째 미녀는 이분을 지인으로 벌써 지낸 게 15년 차 되는데요. 정말 어렵게 사셨던 그 젊은 시절에 많은 생각했던 것들을 되뇌이면서 사신다고 합니다. 지금 70이 넘으셨는데요. 이 회장님께서는요, 임대사업을 하세요. 그런데 그 어려운 시절에 다짐하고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생각했던 그 하나하나를 실천을 하신다고 하네요. 들어보시면 여러분들, 제 일은 아니지만 참 감사하고 고마우신 회장님이라고 감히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 1층, 2층, 3층. 회장님은 2층에서 사시는데요. 모든 층에 새들어 사시는 분들의 한 번도 크게 세를 올려본 적이 없다고 하십니다. 처음 계약한 그대로 지금까지 계속 살고 계시고 또 음식을 하시면 같이 또 다 나누어서 그 회장님 때 옥상에서 또 그렇게 두런두런 하신다고 합니다. 가족의 모습처럼 더 친밀하게 지내신다고 하는데요. 와, 멋지십니다. 이럴 수가요. 서로 좋은 일에 감사할 일 맞잖아요, 여러분들. 두 손이 불편하셔도 마음은 우주만큼 널따란 회장님이세요.
잡수시는 것도 옥상 위에 채소, 야채, 예, 그 텃밭도 멋지게 해놓으셨어요. 모두 한 건물 내에서 함께 어울리신다고 즐기신다고 하시니, 아, 이런 이웃을 두신 모든 분들께 정말 행복하시겠어요. 신나시겠어요. 부럽습니다. 세 번째 미녀도 옥상 초대받아서 참 많이 먹었고 즐거웠고 웃고 했었는데요. 또 특히 여기 사모님 음식 솜씨요. 아주 일품이십니다. 맛깔나고 품위도 아주 좋으세요. 아주 아주 작은 그런 배려? 아, 멋지십니다. 특히요, 여러분들 아주 아주 작은 그 새우젓을 양념을 하셔서 고기를 먹게 해주시는데 너무 감칠맛 납니다. 작은 종지에 담아서 도자기를 또 직접 빚으셨대요. 사모님이 거기에다 담아주시는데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도자기 그릇에다가 아주 작은 새우젓 양념해서 주시는데 너무 감사했습니다. 도자기 굽기도 배우셨네요. 사모님 멋지십니다. 아, 행복 바이러스가 라디오 부스까지 퍼져왔습니다. 여러분들 어제는 또 어린이날이었죠. 그리고 여름이 시작된다는 입하였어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여러분들한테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정동원이 불러줍니다. 하동포구 아가씨. 여러분들 같이 듣고 오실게요. 네, 방금 들으신 맛깔스러운 노래 들으셨죠? 국민손자, 예, 어린 정동원 군이 시원하게 불러줬습니다. 하동포구 아가씨. 네, 가사가 톡톡 리듬까지 또 멋있네요. 봄처럼. 조금 더운데 예, 시원하게 여러분들 흠뻑 들으셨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신청곡을 주신 분이 계세요. 4134님. 네, 이거 하동포 아가씨 신청곡을 주신 건데요. 고맙습니다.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신청곡 주시는데요. 너무너무 세 번째 미녀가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들은요, 때로 누군가가 나를 믿어준다는 사실만으로도 살아가는 힘을 얻는다고 하네요. 아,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노래 들으시고 힐링도 되시고 미소도 지어보시고 그렇게 행복한 시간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요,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는데요. 어플을 다운받으시는 그곳에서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를 하신 후에 그 신청곡 코너에서 신청곡을 남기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와 위에 보이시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십니다. 어플리케이션으로 지금 보고 계시거나 사이트에서 보시는 분들 모두 모두 보이는 라디오로 또 실시간으로 방송 참여가 가능하시니까요. 많은 참여 관심 보여주세요. 아셨죠 여러분들? 자, 그럼 향수를 만날 수 있는 두 번째 코너입니다. 복닥복닥 주머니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예전에 생활하셨던 가족 간의 친구 간의 추억거리 이야기 코너예요. 우리 상인님들 그리고 오늘도 전통시장을 이용해 주신 이용객 여러분들 에피소드 사연 이렇게 들으시면 네, 건강도 장사도 대박이 난다고 합니다. 예전에 이렇게 봄이 오고 이쯤에 나물 뜯으러 다니고 하셨죠 여러분들. 또 곱게 핀 철쭉 진달래꽃 보면서 뛰어노셨던 그런 기억들, 어떤 그리운 추억들이 여러분들한테 저장이 되어 계실까요? 엄마가 그랬습니다. 늘 얘야 빨래 좀 걷어라. 얘야 장독 뚜껑 좀 닫아라. 엄마의 목소리가 귀에 쟁쟁하신가요? 예, 맞습니다. 보리밭을 걷던 논두렁도 밭도 기억이 있으신가요? 네, 여러분들 대문을 열면 끓는 사연은 어느 집에나 다 있습니다. 살짝 미소가 생기는데 여러분들. 네, 상큼함이 있는 5월의 첫 주 목요일 준비해봤습니다. 예전에 어른들은요, 힘내라, 힘내야 돼 그러면서 담아주시던 아버지나 오빠의 그 고봉밥, 여러분들 기억 있으세요? 고봉밥? 아버지, 오빠들 그렇게 드셨습니다. 그렇게 넉넉한 마음으로 자식을 대하고 또 저희들은 부모님을 위하고 이랬는데요. 아니, 우리 이웃들도 지금 마찬가지인데 여러분들, 이 집의 주방은요 늘 고봉밥으로 흐뭇함을 이렇게 주는 그런 식사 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남들이 웃을지라도 한식, 양식, 중식 다 섞어서 후딱 복닥거리면서 먹는 시간이라고 하는데요. 그 식사 시간에 그 식탁은요. 아, 저는 한식을 택해서 먹고 싶네요. 봄 보양나물들로 해서 먹으면 금상첨화잖아요.
여러분들 세월이 흐르는 거는요, 아쉽지만 새로운 것으로 또 채울 수 있으니 참 고마운 일입니다만은, 그래요. 어차피 우리들은 지난 것은 잊혀지고 잊어야 되고 지워지게 되고 멀어져 가죠. 지금 요즘에 여름에 문턱 더운 요즘에 이 집은요, 한바탕 차려놓고 우걱우걱 먹는다고 합니다. 건강도 왕창 챙겨지실 것 같은데요. 아, 저희 집에는 식사량들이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가족들이 조금씩 먹으니까 맛이 좀 안 납니다. 뭐 단백질 가루, 단백질 과자 이렇게 하니까요, 맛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옛날에 우리가요, 고봉밥처럼 총각김치 하나로 우걱우걱 먹어야 했었던, 한 수저 더 먹으려고 총각무랑 같이 먹으려고 막 그렇게 살았던 기억 저도 있는데 여러분들도 그렇죠. 근데 요즘에는 또 고기 반찬으로 자주 식사가 되는 요즘이잖아요. 현실이. 나물과 김치, 채소가 그닥 손이 그렇게 많이 가지 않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러게요. 보리밥이라도 고봉밥으로 먹고 싶다. 그렇게 할 때, 예전에 그렇게 할 때는 너무 어렵고, 이제 조금 차고 넘치는 음식들 앞에서 누구나 그러죠. 다이어트 한다, 소식하련다, 이렇게 음식 부정을 하며 살아가니까 말입니다. 오늘 이 사연을 주신 분은 6107님이신데요. 뭐라도 많이 많이 드시고 웃으라고 힘내라고 하십니다. 6107님이. 6107님이 수제 찐만두를 엄청 좋아하시는데요. 네, 많이 잡수세요. 요즘에는 쌀로 만들어진 제품들도 참 많은데 여러분들 쌀 음식도 쌀밥도 잘 챙겨 드시고요. 이분은 냉동실에 차곡히 수제 만두가 행복하게 쌓여 있다고 하시는데 아이고 부럽습니다. 네, 어쨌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6107님. 또 이렇게 격려해 주시고 사연 주시고 또 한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훈훈하게 들어보셨나요? 어쨌든 고봉밥. 하기 싫은 일에는 변명이 생긴다고 합니다. 하고 싶은 일에는 방법이 보인다고 합니다. 외국 속담인데요. 어느새 익숙해진 마스크는 우리 생활에 생명처럼 소중하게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필수예요. 여러분들 힘내시고 응원하겠습니다. 요즘 어때? 이렇게 전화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내일 모레가 또 어버이날이잖아요. 네, 이렇게 이야기하고 전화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추억 창고 사연 또 주시고요. 노래 준비했습니다. 중간에 노래 한 곡 더 듣겠습니다. 김경민 가수의 소소소 듣고 오실게요.
네, 상인님들, 이용객 여러분들, 하루라도 젊은 날 좋은 행운들이 여러분들께 많이 많이 불어오시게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요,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를 맺으시면 되는데요. 생방송 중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남이 아니고요. 우리가 느끼고 만들어가는 방송, 사람 향기 물씬 나는 방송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여러분 모두의 많은 참여, 관심, 열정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힘차게 준비해봤습니다. 세 번째 코너죠. 날 따라해봐요 별명 이야기 시작합니다. 날 따라해봐요. 요렇게 애틋한 별명 사연인 거 아시죠? 서로의 이름 앞에 짓궂게도 약 올리고 심술궂게 재밌게 놀렸었던 그런 초등학교 때나 요즘의 별명, 그 이유와 사연이 또 뭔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네, 심쿵 별명 코너 시작할 텐데요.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이름, 생김새 가지고 별명 짓고 불리는 거는 아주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별명을 들을 때마다 참 부럽고 재밌는데요. 이제 여러분들 야채들을 많이 먹게 되는 여름 속으로 또 우리가 살게 될 텐데요. 쌈. 이분 별명이 쌈이에요. 쌈. 입안 가득 쌈을 우겨 넣어서 먹어야 제맛이 난다는 쌈. 그 쌈님이에요. 쌈이란 별명을 갖고 있는 분, 예, 쌈님인데요. 예전에 식당이나 집안에 여러분들 기억 한번 더듬어 보세요. 삼겹살 먹으려고 하면 왜 사각불판 나왔었죠. 그 입안 가득 포만감. 그리고 삼겹살은 한 점도 아니고 두 점을 올려야, 아, 예, 쌈이시군요. 두 개를 얹고 고기 두께는요, 삼겹살 두께가 3mm는 돼야 된다고 합니다. 3mm? 여러분들 그려보세요. 그냥 저희도 그냥 구워 먹지 않았나요? 3mm가 돼야만이 식감이 있다고 하네요. 아, 예. 쌈 쌈 거리면서 이분 귀엽고 긴 머리 현미 씨예요. 현미. 이 현미 씨가요, 여러분들 우리가 왜 언제부턴가 사각팬이 둥그렁팬으로 또 바뀐 거 여러분들 기억나실까요? 어쨌든 삼겹살 불판인데요. 이분 현미 씨가요, 쌈 하나로 거의 별명만큼 쌈을 좋아하는 사람 또 어디 없을 것 같은데요. 아, 이분은 네, 79년도쯤에 조안리 쪽에서 살았어요. 살았다고 하는데요. 농사하면서 살다가 농사가 싫어서 슈퍼를 하게 되었대요. 3년 하다가 망했대요. 어떡해요. 망했다고 하시면서 그때 정말 밭농사, 상추 이런 거 밭농사 지어 먹던 쌈 채소가 그렇게 생각나고 많이 울었다고 합니다. 아, 예. <laughs> 지금 전통시장 안에도 좋은 봄보약 나물들과 쌈 채소들이 엄청나잖아요. 여러분들도 많이 잡수세요. 현미 씨가 쌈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 어릴 적부터 지금도 쌈을 식탁에 수북수북이 쟁반에 올려야 직성이 풀리고요. 입맛이 저절로 군침까지 생긴다고 그렇게 챙기면서 드신다고 합니다. 아, 이쁜 쌈 현미님. 아, 삼겹살과 쌈. 우리 약속합시다. 같이 쌈, 채소, 삼겹살 점심이든 저녁이든 함께 하자고요. 꼭 연락하세요. 현미님. 가족들도 친구들도 이맘때 쌈 채소들을 보다가 또 지나게 되면 또 현미 씨를 이렇게 또 아, 친구들도 가족들도 생각을 하게 된다고 쌈 때문에 아, 또 그렇게 또 전화도 하신다고 합니다. 아, 쌈님 오늘도 영락없이 쌈님은 쌈, 쌈, 쌈 쌈으로 또 점심을 드실까요? 아, 궁금합니다. 오늘 주인공 별명 산들산들 파릇파릇합니다. 멋지고 이뻐요, 쌈님. 여러분들도 환하게 웃는 5월의 목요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중간에 한 곡 더 노래 신나는 곡 이 쌈님 때문에 들으셔야 됩니다. 강혜연의 왔다야 한 곡 더 듣고 오실게요. 네, 작은 미소를 머금게 되는 뽕맛 시간입니다. 네, 작은 것들이 분명한 지금 이 순간이 모든 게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입니다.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요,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참여도 가능하십니다. 핸드폰 번호가요. 010-2187-2902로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짧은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지금 등록해 놓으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음악 친구로 세 번째 미녀가 구리전통시장 라디오 부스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010-2187-2902 아셨죠 여러분들? 네, 지금까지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 이용객 여러분들, 또 이렇게 신청곡 주시고 지나시면서 손 흔들어 주시고, 네, 신청곡 주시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지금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청취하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마지막 곡으로는요, 나훈아님의 이렇게 산다오, 네, 선곡해 놨습니다. 준비되어 있고요. 네, 꽃에 햇빛이 필요하듯이 우리에게는 미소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네, 꼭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 또 힘찬 목요일 되셨으면 좋겠고요. 건강까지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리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 시민DJ 세 번째 미녀는 물러가겠습니다. 목요일 생방송인데요. 여러분들, 피디님한테 말씀드려야 되는데 다음 주 13일 날은 제가 지방에 일이 있어서 여러분들은 못 뵐 것 같아요. 개인 사정이 좀 있어요. 20날 여러분들 찾아뵙는 걸로 할 거고요. 오늘이 분명히 보다 더 나은 5월로 계속 이어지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